옛날부터 찐 부자들이 가족 모임을 하는 곳으로.
저희는 서울 신라호텔, 네,
제일 비싼
소고기 짜장면을 100개 보러 한번 왔습니다.
신라호텔 3만 원짜리 짜장면.
3만 원짜리 짜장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미쳐서 왜 이거 왜 세고 뭐 오이.
듬성듬성 껍질 벗긴.
네, 면이 꽤 되네요. 오케이.
면만 한번 드셔보세요. 면만.
아, 밀가루 맛 진짜. 투하 소스.
사스.
어우, 먹음직스러운.
그다음에 색깔이 까맣지 않고 약간 이렇게 좀 붉은빛이 나네. 그 이제 카라멜 색소가 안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색깔이 나고 이게 더 좀 오리지널이라고 하더라고.
보통 다 그냥 똑같은 춘장을 쓴다고 했죠.
사자표 춘장. 네. 얘를 어떻게 잘 볶느냐, 어떤 기름에다가 볶느냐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아니, 생각보다 되게 이게 잘게 다져가지고 뭐가 들어가는지 좀 봐야 돼. 당근도 들어간 거 같죠? 이거 당근 맞죠?
분석 들어갑니다. 양파, 파, 당근, 고기. 감자 안 들어간 거죠.
잠시만요. 제가 좀 적어 놓을게요.
아, 호박.
호박이요?
호박.
주키니네요. 애호박 아니고, 네, 주키니. 파도 대파 아니고 좀 쪽파 좀 이렇게 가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고기가 무슨 부위인지는 한번 물어봐야겠다. 등심은 아니겠죠?
육향이 좀 많이 나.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달달하니 진짜 맛있네요.
우선 면이 맛있고.
맛있죠?
대부분이 우둔살.
아, 우둔살이요? 기름량이 상대적으로 많지 않아요. 보통 그 중국집 가면은 간짜장 시키면 기름이 약간 뜨잖아요. 그 개념의 짜장이 아니고 볶아진 기름 단양이 그렇게 많이는 안 나가지고 그냥 더 좀 달달한? 좀 덜 느끼해요, 확실히.
MSG 들어갔겠지?
이게 짜장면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장 만드는 사람들 들어보면은 설탕과 MSG를 어떻게 잘 쓰느냐가 맛있다라는 그 포인트를 주는
그치. 그냥 고기가 좀 더 좋은 고기가, 괜찮은 고기가 좀 더 많이 들어간 느낌?
많아. 고기가 되게 맛있어요.
고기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지금 먹어봤을 때. 뭐 양파도 뭐 유기농 양파 안 쓸 거고, 사자표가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뭐 신라호텔이라서 춘장을 사자표가 뭐 1,000원이면 뭐 한 10,000원짜리 쓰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 가능할 것 같습니다.